청교도 신앙 그 기원과 계승자들, 마틴 로이드 존스 지음, 서문강 옮김, 생명의 말씀사. 첫 번째 강연, 천구백오십구 년 역사적 및 신학적 관점에서 본 부흥. 부흥의 역사와 쇠퇴 이유. 정의를 말했으니 이제는 실제 역사를 고찰해 봅시다. 제가 언급하고 싶은 첫 번째 요점은 이러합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에는 부흥이 일어났던 적이 한 번도 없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출발점으로서 의미심장한 사실입니다. 로마 가톨릭 교회에 속한 개인들은 부흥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알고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가톨릭 교회가 부흥을 경험한 적은 전혀 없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음과 같이 말씀드리는 것이 정곡을 찌르는 설명이라고 봅니다. 그것은 성령에 대한 그들의 전체 교리가 낳은 직접적인 결과입니다. 그들은 성령을 교회와 사제, 특히 성례들에, 보다 특별하게는 영세에 국한시킵니다. 성령과 성령의 역사를 이렇게 다룸으로써 그들은 부흥의 여지를 전혀 남겨두지 않습니다. 그 결과 그들은 결코 부흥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유니테리언 교회에도 마찬가지로 부흥이 없습니다. 저는 사실을 있는 그대로 진술하고 있을 뿐입니다. 제가 다음으로 관찰할 사항은 대체로 영국 국교회도 부흥에 대해서 많은 것을 알지 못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과언이 아닙니다. 영국 국교회에 속한 사람들이 부흥을 일으키기도 하고 또 부흥에 참여한 적은 분명히 있었지만 그 교회의 역사를 살펴보면 영국 국교회의 보편적인 부흥이 일어난 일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 사실도 매우 중요한 사실임에 틀림없습니다. 백여 년 전 아일랜드의 성공회에서 약간의 부흥을 체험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른 지역의 성공회를 살펴보면 부흥의 사례는 대단히 적습니다. 그러면 왜 그럴까요? 성공회 예배 형식에 성령께서 자유롭게 역사하지 못하도록 막는 무엇이 있는 것은 아닙니까? 국가와의 관련성이 성령의 자유로운 역사를 막는 작용을 하며 교회의 전체적인 성격과 자기 교회 자체와 교구제도에 대한 그들의 관점이 성공회 내 부흥 현상을 꺾어버리는 쪽으로 작용하는 것은 아닙니까? 어쨌든 영국 국교회의 역사에서 눈에 띄는 큰 사실이 있습니다. 여러 세기에 걸친 역사 차원에서 이 문제를 좀 더 봅시다. 종교개혁은 뒤에서 다시 다룰 것이므로 잠깐 보류하겠습니다. 십칠 세기의 북아일랜드에는 주목할 만한 부흥, 아니 일련의 부흥이 있었습니다. 그 일은 천육백이십 년대에 일어났습니다.
웰시, 브루스, 리빙스턴, 데이비드 딕슨, 러더퍼드, 블레어 같은 사람들의 사역을 통해서 스코틀랜드의 다른 교회들 가운데도 그와 유사한 부흥이 산발적으로 일어났습니다. 잉글랜드에서는 데드험의 로저스와 키더민스터의 백스터 경우가 부흥에 해당한다고 해도 틀리지 않을 것입니다. 십팔 세기에 이르게 되면 천칠백이십칠 년 독일 헤른후트의 모라비아 공동체에서 일어났던 주목할 만한 부흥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일어난 놀라운 성령의 역사는 존 웨슬리의 일기 처음 부분에 생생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물론 모라비아 형제단의 역사에 대한 많은 책에도 이 일이 잘 그려져 있습니다. 이 부흥의 물결은 미국으로 건너가 조나단 에드워즈와 대각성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조지 휘트필드도 대단한 역할을 했습니다. 다시 휘트필드와 웨슬리와 그 밖에 다른 여러 사람들의 사역을 통해 영국에서는 천칠백구십 년에 이르기까지 부흥이 일어납니다. 넓은 안목으로 보면 이 기간 전체를 어떤 의미에서 부흥의 시대라고 묘사할 수 있습니다. 천칠백삼십오 년 이후에 웨일즈에서도 부흥이 있었습니다. 하웰 해리스와 다니엘 로랜드가 다같이 그들의 말대로 능력의 세례를 받았고 큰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일은 여러 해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중간에 약해지기는 했으나 예전의 위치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연이어 계속 부흥이 일어나게 되었고 로랜드가 생을 마치기까지 부흥의 파장은 계속되었으며 심지어 그가 죽은 뒤에도 그 여파는 남아있었습니다. 십팔 세기 말까지 간헐적인 부흥이 계속 나타났습니다. 물론 스코틀랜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십팔 세기의 역사를 아는 사람들은 누구나 캠버스란과 그 유명한 성찬식 예배 때 있었던 일, 그리고 그 뒤 킬시스와 다른 여러 곳에서 있었던 일에 대해 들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에 이르게 되면 천팔백오십팔 년 북아일랜드에서 주목할 만한 부흥 사례를 만나게 됩니다. 이 부흥은 이후에 스코틀랜드까지 확산되었습니다. 웨일즈에도 이와 유사한 부흥 파동이 있어 천팔백오십팔 년 동안 줄곧 지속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천팔백오십칠 년을 기점으로 미국 내에서도 이와 똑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러한 부흥의 사례들을 설명하는 것은 매우 흥미로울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는 것은 그러한 부흥에 대한 훌륭한 해설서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아일랜드의 부흥에 관한 두 권의 책이 출판되었고 천팔백오십구 년 웨일즈에서 일어난 부흥에 관한 책이 막 인쇄를 마쳤습니다. 이와 같은 분야를 다룬 더 오래된 책들이 여러 권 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책들은 일어난 일들과 사건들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그 책들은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문제를 다루지는 못했습니다.
심지어 스트레이그의 참된 영적 부흥조차도 이 문제를 다루는 데는 너무 평범한 감이 있습니다. 어쨌든 그 역사를 천팔백육십 년까지로 일단락하여 생각해 봅시다. 이 한 세기간의 역사는 거듭 일어나는 부흥의 이야기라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이 사실에 관심을 기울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천칠백육십 년부터 천팔백육십 년까지 웨일즈에서만 해도 주요한 부흥이 적어도 열다섯 번이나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우리는 천팔백육십 년이나 천팔백칠십 년쯤에는 이 문제를 보는 사람들의 시각에 커다란 변화가 생겼음을 알게 됩니다. 이 역사적인 시기를 기점으로 한 획이 그어진 것 같습니다. 이 구획선 이전에는 사람들이 부흥의 차원에서 생각했음을 알 수 있고 교회 역사에 부흥이 자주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후에는 부흥이 오히려 예외적인 현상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믿기로는 지금은 교회에 속한 지체들 대다수가 부흥의 차원에서 생각하기를 거의 중단해버린 시대인 것 같습니다. 천팔백육십 년까지는 부흥의 차원에서 생각하는 것이 본능적인 일과 같았습니다. 영적으로 메마른 시기가 닥쳤거나 교회 상황이 좋지 않게 돌아갈 때 그들은 가장 먼저 다음과 같이 생각했습니다. 죄를 고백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우리를 다시 찾아주시라고 기도해야 마땅하지 않은가? 그들은 이러한 일을 거의 본능적으로 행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교회의 사고방식의 이러한 변화를 어떻게 설명해야 합니까? 여러 요인들 가운데 몇 가지를 제시해 볼 수 있습니다. 의심할 여지 없이 첫 번째 요인은 개혁신학의 퇴조입니다. 지난 십구 세기 초기 사십 년대에 시작된 모든 현대주의 운동은 육십 년대에 대단한 동력을 얻었습니다. 현대주의 운동은 놀랄만한 속도로 번져나갔고 개혁신학은 특히 뒷전으로 물러났습니다. 그때까지 주류를 이루던 신학은 메소디스트 단체들을 제외하고 거의 철저한 칼빈주의였습니다. 그러나 매우 서글픈 쇠퇴가 급속하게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스펄전의 생애에 대해서 잘 알고 있는 사람들은 스펄전이 이 사실을 알았을 뿐만 아니라 이것을 깊이 탄식하며 안타까워했다는 것을 알 것입니다. 둘째로 찰스 피니가 쓴 글들의 영향을 들 수 있습니다. 피니의 캠페인과 집회가 수적으로 성공했기 때문에 그의 사역은 큰 관심을 끌게 되었고 그의 책 종교의 부흥은 인기 폭발로 거의 베스트셀러가 되었습니다. 피니의 모든 사고방식과 가르침이 교회 시각을 지배하는 요인이 된 것 같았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전도 집회라고 부르는 것의 개념과 연관이 있습니다. 피니는 이 문제에 관한 최근의 혼동에 대해서 가장 책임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 미국 형제들은 심지어 그 용어 자체에 대해서도 혼동을 겪고 있습니다. 그들은 전도 집회를 부흥 집회를 여는 것으로 말합니다. 이것이 바로 피니가 끼친 영향의 열매입니다. 이것은 실로 전체 상황을 흐려놓고 말았습니다. 피니의 가르침이 교회의 시각에 끼친 영향은 매우 컸습니다. 사람들은 이제 교회가 곤고하다는 생각이 들면 하나님께로 돌아가 부흥을 위해서 기도해야겠다고 즉각적으로 생각하는 대신 회의를 소집하여 복음전도 집회를 조직하고 광고 프로그램을 계획합니다. 전체 시각과 사고 구조가 완전히 바뀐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는 약간 논란의 대상이 되는 문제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저 자신도 이 점에 대해 확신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갈수록 제가 느끼는 것은 이것이야말로 매우 중요한 요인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천팔백육십 년을 전후하여 일어난 변화를 다루고 있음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 변화에서 신학교는 중요한 요인이었다고 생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왜 그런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천팔백사십 년대까지의 입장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처음에는 교구 목사나 혹은 영적 소생을 체험했다고 스스로 여기는 사역자들이 설교를 했습니다. 그 당시 회심한 많은 사람들은 설교에 대한 소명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니면 지도자 위치에 있는 사람이 그러한 회심자들의 설교적 은사를 발견해주면서 기도 모임이나 토론회 등에서 그 은사를 발휘하도록 독려했습니다. 이 사람들은 손으로 일하는 농부나 노동자들이 대부분으로 신학교에서 공부한 적이 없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에 대해 살아있는 체험을 한 사람들이었고 성경을 읽고 연구하고 성경에 대한 책을 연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천부적인 재능을 갖고 있었고 대부분 스스로 공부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한 유의 사람들은 위대한 지도자들이 죽은 다음 그 뒤를 이어 설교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교육이 대중에게 보편화되어 회중이 더욱 현학적이 되고 학식이 더해지자 이처럼 단순한 보통 사람들이 설교 사역을 감당하기 어렵다고 생각되기 시작했습니다. 훈련에 대한 필요성을 느끼게 되었고 또한 사람들은 학식 있는 사람들이 목회 사역을 감당해야 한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생각이 처음에는 선하고 바른 동기에서 나왔음에 틀림없습니다. 또한 영성과 학식이 양립해야 한다는 선입견적인 어떤 이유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사람들이 학식을 더 많이 갖게 되자 영적인 일에는 관심을 덜 기울이게 된 것 같습니다. 물론 이것은 거의 피할 수 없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아직 육체 가운데 있기 때문이며 여전히 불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원하든 원하지 않든 점차 지적인 방식으로 사물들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제 삶 속에도 이러한 것이 있음을 압니다. 사람은 의식하지 못하는 사이에 기독교의 지적인 면과 학식과 이해와 지식에 관심을 갖게 되어 결국 성령을 잊게 됩니다. 신학교의 증가가 사람들로 하여금 부흥에 대해 생각하지 못하게 한 요인으로 작용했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학식을 더 많이 가질수록 더욱 정중하게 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우리는 무게 있는 중요한 사람이 되면 우리가 행하는 일이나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에 대해 매우 조심해야 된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단순성을 주장한다는 것은 극히 어렵습니다. 제가 앞서 소개했던 유의 사람들보다 더 어렵습니다. 저는 이것을 과장하고 싶지 않습니다. 단지 이것이 심각한 하나의 요인이 될 수 있음을 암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생각하든 오늘날에는 많은 이들이 부흥의 문제에 별 관심이 없는 특이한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저는 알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토론에 관심이 있어 토론을 위해 모이는 어떤 서클들을 가끔 찾아가곤 합니다. 이러한 체험에 기초하여 요즘에는 부흥에 대한 관심이 결핍되어 있을 뿐만 아니라 부흥 자체도 반대하는 경향이 있다고 규정합니다. 제가 추천했던 스프레이그의 참된 영적 부흥이 잘 팔리지 않는다는 말을 출판인들을 통해 들었습니다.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만 이것이 사실이었습니다. 왜 부흥에 대해 관심이 없을까요? 왜 부흥이 사람들의 마음에서 사라졌을까요? 또한 흥미로운 것은 제가 드리는 이 말이 알미니안 형제들은 물론 칼빈주의 형제들에게도 해당된다는 사실입니다. 이 점을 분명히 합시다. 지난 오십 년간 모든 학자들이 성령에 대해 쓴 책을 살펴보면 그들이 부흥에 대해 한마디도 언급하지 않았음을 발견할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이 점에 대해 놀라지 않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책을 쓴 저자들의 특별한 관점이 입으로는 성령의 역사를 언급하지만 실질적으로는 사람 자신이 행하는 일과 사람이 조작한 일에 믿음을 두기 때문입니다. 전도 집회와 그 추진자들을 통해서 그 전체 사고방식이 드러납니다.
먼저 사람들을 전도 집회로 불러와서 구원을 받도록 합니다. 이렇게 한 다음 더 좋은 복을 얻을 곳으로 그들을 이끌어줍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관점입니다. 이것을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주류를 이루고 있는 사고방식을 그대로 설명하고 있을 뿐입니다. 즉, 바른 장소에 사람들을 이끌어오면 결과는 뒤따라올 것이라고 기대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더 이상 무엇이 필요합니까? 무엇 때문에 부흥을 이야기합니까? 모든 일은 잘 되고 있습니다. 수많은 군중을 보십시오. 저 몰려오는 사람들을 보십시오. 이것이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어째서 그 이상을 바랍니까? 그들이 주장하는 전제를 인정한다면 그들의 태도는 완벽하게 논리적입니다. 그러나 개혁파 사람들에게도 이 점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게는 이러한 사실이 놀라울 뿐만 아니라 비극적인 일입니다. 부흥에 대한 언급은 알미니안들이 쓴 책뿐 아니라 칼빈주의자들이 쓴 책에서도 생략되곤 합니다. 예를 들어 체이퍼 박사는 성령론에 대한 그의 저서에서 부흥을 전혀 거론하지 않았습니다. 이 사람은 팽배해 있는 시각에 영향을 받은 칼빈주의자의 한 실례입니다. 그러나 이보다 훨씬 비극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제가 이 강의를 준비하면서 찰스 하치의 책을 살펴봤지만 그는 부흥에 관심을 갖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제가 이미 제시한 이유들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찰스 하치 같은 사람은 신학자가 되었으므로 국부적인 구체적 상황을 고려하면서 교회를 생각해야 하는데 크고 추상적인 진리체계로 교회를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는 비교와 논증과 대조, 그리고 체계, 특히 철학의 세계 속에서 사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거의 필연적으로 부흥이나 성령의 즉각적인 역사에 대해서 마땅히 생각하기를 그친 것입니다. 또 하나 흥미로운 것은 미국 칼빈주의자들의 관점이 변하기 시작한 시점은 아키발드 알렉산더로부터 찰스 하치 사이의 어느 시점이라는 것입니다. 찰스 하치는 프린스턴 신학교 교수인 아키발드 알렉산더의 후계자였습니다. 그런데 알렉산더는 그의 생애 초기에 부흥을 체험했습니다. 찰스 하치도 그것에 관해 무엇인가를 알기는 했지만 알렉산더만큼은 알지 못했습니다. 알렉산더는 나이가 많았고 부분적으로는 하치 이전 세기의 사람이었습니다. 제가 볼 때 바로 이것 때문에 변화가 일어난 것 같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것은 부흥에 대해서 조금이라도 도움을 얻고자 한다면 천팔백육십 년 이전에 성령과 그 사역에 관해 쓰인 책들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조지 스미턴의 성령에 관한 교리나 제임스 뷰캐넌의 성령의 지위와 사역과 같은 책을 들 수 있습니다.
이 책들은 부흥에 대해 모든 지면을 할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두 책은 제가 언급한 시기 이전에 속해 있습니다. 흥미로운 일이 아닙니까? 여러분도 알다시피 그들은 제가 묘사한 대로 교회가 직관적으로 생각했던 시기에 속했던 것입니다.